권성동 의원 구속 소식 들으셨나요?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억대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특별검사 수사 역사상 현역 국회의원이 구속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권 의원은 2022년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 지원과 통일교 행사 청탁 대가로 현금 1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특검은 다이어리와 문자, 현금 사진 등 증거를 제시하며 구속 필요성을 강조했고, 법원은 증거 인멸 우려를 이유로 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권 의원은 정치 탄압이라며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윤핵관으로 불린 핵심 인사와 통일교 간 정교 유착 의혹을 규명하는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 정치권과 종교단체의 불법적 결탁 의혹 어디까지 드러날까요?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? 공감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힘이 됩니다. 사랑해요.